안녕하세요 여러분, 천향입니다. 자, 아무래도 삼재는 여러 가지 변수를 일으키기도 하고, 그리고 내가 잡는다고 잡혀지지 않고, 그리고 내가 너무 오만하게 있어도 안 되고, 자신감을 가져도 안 되고, 너무 자기 자신을 믿어도 안 되는 거죠. 3년 동안 은둔자의 역할로서 살아가라. 그냥 나한테 주어지는 시험이라 생각하고 3년 동안은 그냥 나를 성장하는 시기에 있어서 조용히 흘러가라라는 게 삼재인데, 아무래도 삼재의 띠 분들을 되게 디테일하게 해드리는 이유는 그래도 어쨌든 들어서 나쁠 건 없잖아요. 안 좋은 거는 피해가면 되는 거고, 그리고 좋은 거는 더 좋게 만들 필요도 있는 거지만, 다른 사람들이 안 좋은 거는 되게 유독 잘 듣고, 그래도 좋은 거는 잘 안 들으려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돼지띠 편을 이제 시작을 해볼 텐데요. 돼지띠가 19세에서 79세까지 나이대가 있습니다. 자, 아무래도 19세인 지금 그 2007년생들이죠. 2007년생들의 19세의 나이대에 놓여진 삼재가 좋지는 않아요. 그리고 2025년이 정말 최고의 삼재가 될 수도 있을 법한 그런 나한테 있어서는, 본인들한테 있어서는, 본인들 뿐만이 아니고 19세 주위에 있는 가족들한테도 눈물이 될 수 있고, 아픔이 될 수 있고, 상처가 될 수 있고, 그렇기에 이제 이 19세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좀 좋은 삼재는 아니다. 어떠한 사건, 그리고 어떤 사고, 어떤 질병, 그리고 자기 자신을 아프게 하는 어떤 그런 화를 일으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어떤 예방이 필요하고 방책이 필요하고, 그리고 어떤 방어가 반드시 존재를 해줘야 된다라는 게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 뭐 최고의 삼재라기보다는 그래도 6개의 나이 중 좋다라고 하는 거는 31세의 돼지띠 분들도 좋죠. 아무래도 26세의 사회초년생부터 출발을 한다고 하면 31세의 이 분들은 어느 정도는 올라가 있는 나이대 시작을 한다고 해도 무방하지만, 그래도 31세의 2025년이 내가 그래도 발빠르게 움직였었던 그런 것들이 결실을 맺고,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는 그 전에 그 사상이나 마인드나 이런 것들을 어떤 지금 현실에 맞춰서 하다 보니 거기에 걸맞게 나한테도 금전이나 어떤 귀인들이 생겨서 내가 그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되는 2025년의 상반기의 흐름이 존재를 한다라는 게 있습니다. 자, 43세의 돼지띠 분들은 아무래도 좀 역변, 그리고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부분도 있고, 그리고 내 스스로가 이 43세가 유독 쉬질 못하는 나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쉬고 싶어도 일복이 많아가지고 정말 여유롭게 쉬는 것보다도 정말 하루하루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야만 하는 43세의 돼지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. 올해도 마찬가지로 일복은 터졌는데 이제 그 일복 중에 내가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하고의 무리 속에서의 어떠한 그 파벌이라고 하나요? 약간 그룹 내의 동요, 어떠한 반란, 그리고 어떠한 균열, 그런 것들이 존재를 하고, 내가 알고 지냈던 사람들하고의 어떤 인간관계의 어떤 정리도 들어오는 게 을사년 같습니다. 요 부분을 아무래도 삼재의 영향이 없을 수는 없죠. 그렇다고 너무 있다라고 무겁게 듣지는 말되 어느 정도는 내 스스로의 예방은 필요한 거를 반드시 명심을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55세의 신해생 분들은 올해는 어떠한 준비가 필요하고, 그리고 올해는 내 다짐이 필요하고 각오가 필요하고, 그리고 올해는 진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야말로 은둔형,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서 다시 을사년을 0, 1세 때라고 생각하고 시작해라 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새롭게 시작을 하되 출발을 하는 나는 여태까지의 과거에 있어서 나를 버리고 그리고 다시 인생을 시작하려고 할 때 이제는 한 단계 좀 높여지는 어떤 성숙, 어떤 일을적인 부분에서도 아니면은 어떤 전문적인 자격증을 따도 괜찮고, 그리고 사람들하고의 다방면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중심적인 건 나 자신인 거예요. 나 자신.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사람들이 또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사람들이 나한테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을 막지 말아야 될 때 그 부분에 있어서도 수용 능력, 포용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다. 자, 올해는 이동수도 상당히 많지만 그 이동에 있어서는 어떤 변화도 필요하다. 발전도 필요하니 여기에 있어서는 결단이 필요하다. 내가 놔야 될 건 반드시 놔야 되고, 그리고 잡아야 될 건 그 잡고 놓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너무 미련하게 끌고 갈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. 실속을 좀 채우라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67세의 어떠한 삼재, 요 67세의 삼재분들은 아무래도 부동산이 지금 열악한 환경인데 부동산 문서에 있어서 그 흐름이 나한테는 득이 될 수 있겠다. 자, 그리고 그 득이 되는 2025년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, 결국은 내가 너무 많은 욕심을 채우지는 않았으나 그래도 금상첨화 감지덕지라는 이 고사성어가 들어가 있는 만큼 내가 기다렸던 만큼 보상은 주어졌지만 솔직히 못내 아쉬움은 있죠. 하지만 이거라도 어디예요? 지금의 이 경기에. 그래서 거기에 대한 득은 따르니 내가 좀 한시름 놓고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면 그 문제를 해결한 그런 상반기가 되겠다라는 흐름은 있습니다. 자, 79세의 돼지띠 분들은 아무래도 나보다도 내가 짊어져 가야 되는 그런 버거운 숙제들, 그리고 어떤 자녀에 의한 고통, 그리고 그 자녀가 도대체 내 뜻대로 안 됐었던 과거의 흔적, 제대로 살았으면 좋겠는데 뭔가가 평범하게 사는 것이 뭐가 그렇게 어려운 건지 라는 분들이 해당이 될 텐데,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올해가 또 나를 속였었던 어떤 과거의 이력이 또 존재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어떤 자녀가 예를 들어서 금전적으로 사고를 쳐서 그걸로 상처가 깊이 새겨졌는데 그걸 치유를 하기도 전에 또 그런 문제를 발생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내가 정말 피해자인데 지금은 이제 더 이상은 피해자가 될 수 없고, 피해자가 돼주기도 싫고, 피해자가 이제 되기에는 아무것도 없고, 지금의 이 현실이. 그러니 본인을 먼저 생각을 해서 어느 정도의 결단을 할 필요는 있어 보임십니다. 삼재가 1월달부터 12월달까지의 운이 1월 정말 성격이 다르고 변화무쌍하기 때문에, 그래서 삼재풀이를 한 번 한다 그래서 이 삼재를 막을 수는 없어요. 그래서 법당에서는 1년 12달을 초를 켜가면서 선생님하고 공유하고 대화하고 공감하고 이거를 계속 조절을 해야지만 운이 늘어나기도 하고 예방하기도 하며 방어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서 현명한 2025년이 되길 바라며 건강한 2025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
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.